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에서 이십삼 절 말씀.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시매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시매 그들이 보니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늘 주님을 향하여 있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을, 사람을, 또 땅을 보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을 바라봄으로 주께서 주시는 새로운 그 놀라운 은혜를 누려갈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의 모든 순간 함께 하심으로 보호해 주시고 또 지켜주심으로 하나님 나라의 백성됨을 확증시켜 주시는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 찬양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 영적 시선, 영적 시선이라고 하는 말씀의 제목입니다. 우리 삶에서 만나는 여러 문제와 여러 상황 속에서 우리가 어떤 시선을 가지고 그 문제와 상황을 보느냐 하는 것은 매우 중요한 문제입니다. 빨간 안경을 끼고 보면 모든 것이 빨간색으로 보일 수밖에 없고, 또 반대로 파란 안경을 끼고 보면 모든 것이 다 파랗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때, 그러한 때에 제대로 보기 위해서는 안경을 벗거나 혹은 내가 잘못된 색으로 보고 있음을 인정해야 되는데 사실 그것이 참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것은 비단 세상의 일들뿐만 아니라 우리의 영적 상황도 동일합니다. 우리 삶에 어떤 일이 벌어질 때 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그 일과 또 그 사건을 허락해 주셨는지, 나의 색깔이 들어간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그 사건을 보는 것은 매우 중요하고 또 그것은 결코 또한 쉽지 않은 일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어떤 시선으로 우리의 삶의 사건들을 보아야 하는지 함께 묵상하고, 그래서 그를 통하여서 우리의 삶의 온전한 영적 시선으로 하나님의 사건을 볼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영적 시선 첫 번째는요, 오늘 본문 중에 십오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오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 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까 하니. 아멘. 어, 오늘 말씀의 배경은요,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기 위하여 엘리사를 잡으러 온 사건으로부터 시작됩니다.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려고 하는 이유가 있는데, 아람 군대가 여러 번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또 이스라엘 왕을 잡으려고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마다 실패하게 되었었지요. 그러자 아람 왕은 우리 안에 이스라엘과 내통하는 첩자가 있다며 그를 잡으려고 하지만, 그때의 왕의 신하 중에 한 명이 이스라엘 왕에게는 엘리사라고 하는 선지자가 있고, 그가 이스라엘 왕에게 우리가 어떻게 할지를 다 알려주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패배하고 있는 것입니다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왕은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어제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시면요, 군사 한두 명을 보낸 것이 아니라 많은 군사를 보내서 엘리사가 있는 성읍을 완전히 에워싸게 한 것입니다.
아람 왕이 엘리사 한 명을 잡는데 이렇게 하는 분명한 이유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아람의 군대 장관이었던 나아만 장군이 그 나병에 걸렸을 때에 엘리사가 그를 낫게 하고 회복시켜준 사건을 이미 그들도 알고 있기 때문이며, 그래서 엘리사가 보통 사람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한두 사람을 보낸 것이 아니라 많은 군사를 보내서 그를 둘러싸게 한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는 영적 시선이라고 하는 측면에서 이 두 가지를 이 사건에서 짧게 묵상해 보고 싶습니다. 우선 아람 군대가요, 엘리사를 잡으러 온 것에 대해서 이들은 정말 보아야 하는 것을 보지 못하고 있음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지금 이들은 엘리사를 잡으러 왔습니다. 그리고 엘리사를 잡으러 온 것은 엘리사가 우리가 어떻게 전쟁을 하고 어디로 가서 싸울 준비를 하는지를 다 알려주기 때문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요, 그런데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지만 이 엘리사의 이 능력은 엘리사로부터 나온 것이 아닙니다. 이 모든 능력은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허락하신 것이며 엘리사를 통해서 하나의 백성을 보호하시고 지키시기 위하여 엘리사를 도구로 쓰고 계신 겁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들이 보아야 하는 것은 엘리사를 보아야 하는 것이 아니라 엘리사를 통해서 역사하시고 일하고 계시는 하나님을 보아야 했습니다. 더구나 우리가 다른 역사서 말씀을 묵상할 때 이미 나누었지만 당시의 전쟁은 단순히 나라와 나라의 전쟁이 아니라 그 나라들이 섬기는 신과 신의 싸움이라고 나누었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이스라엘이 믿고 있는, 섬기고 있는 하나님이 우리 아람이 섬기고 있는 우상보다 훨씬 강력한 분임을 보고 듣고 깨닫고 경험했어야 됐습니다. 그런데 지금 아람 왕과 아람 군대는 그거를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강력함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들이 보지 못하고 있는 또 하나가 있었는데요. 지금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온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앞서 나누었지만 아람 군대가요, 이스라엘을 공격하고 전쟁하러 올 때마다 계속 엘리사 때문에 실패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마치 우리 안에 내통하는 자가 있다고 의심할 정도로 모든 자리가 계속 패배하고 계속 졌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면요, 엘리사가 있는 그 성읍을 많은 군사들이 둘러싸고 올라오고 있는데 여기까지 오는 데는요, 이전과 다르게 단 한 번의 실패, 단 한 번의 패배도 없이 지금 이 엘리사가 있는 성을 둘러싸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쩌면 아람 군사들은 이번에는 우리가 작전을 잘 세웠다라고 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과적으로 보면 지금 보이기는 아람 군대가 엘리사를 잡으러 오는 것처럼 보이지만 영적으로 보면 엘리사가 아람 군대를 유인하고 끌고 오고 있는 것이며 아무런 어려움 없이 자기가 있는 성까지 끌고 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결국 자기들이 완전한 승리를 하고 있다고 생각되는 그 자리가 오히려 지금 완전한 패배를 경험하고 있고 완전한 수모를 경험하고 있는 자리라는 것을 이들은 전혀 모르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보이는 승리가 보이지 않는 패배로 가고 있음을 보지 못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이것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건에서도 동일하게 나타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서 무기력하게 잡히셔서 얻어맞고 채찍질 당하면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예수님께서 완전히 패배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순간 사단의 어둠의 세력들은 자기들이 완전히 승리하고 이겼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너무 잘 알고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완전한 패배처럼 보이는 그 십자가의 길은 오히려 완전한 승리의 길이었으며, 완전히 무너진 십자가의 자리는 하늘의 영광이 성취되는 십자가였습니다. 이것을 그대로 우리에게 적용해 보고 싶습니다. 우리 삶에 완전한 패배처럼 보이는 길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반대로 완전한 승리처럼 보일 수 있는 길도 우리에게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본, 우리가 보고 있는 패배하는 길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승리의 길이 될 수 있고, 우리가 보고 있는 승리의 길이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패배의 길이 될 수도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영적 시선을 온전히 회복해야만 합니다. 아람 왕과 그 군사들이 보지 못한 것 중요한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스라엘의 능력이 엘리사에게서 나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에게서 나오는 것을 보지 못했고, 자기들이 지금까지 계속 패배했는데 갑자기 승리를 경험하고 있는 이 승리가 승리의 길이 아니라 패배의 길임을 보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그래서 우리에게는 온전한 영적 시선이 중요하며, 그 시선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영적 메시지와 섭리가 무엇인지를 온전히 분별할 수 있어야 합니다. 때문에 저를 비롯한 우리 모든 믿음의 동역자들에게 이 시간 이 말씀을 통하여 도전하기는 온전한 영적 시선이 열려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온전히 반응할 수 있는 영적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도전하며 축복합니다. 영적 시선 두 번째 십칠 절 말씀 함께 좀 읽어보겠습니다. 십칠 절입니다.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아람 군사들이 엘리사가 있는 성읍을 둘러싸자 그와 함께 있었던 사환 청년이 두려워하게 됩니다. 어쩌면 엘리사와 함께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고 있는 이 청년을 보면서 우리는 이 사람 믿음 없다, 이 사람 연약하다 라고 비웃을 수 있지만, 사실 조금만 생각해 보면 이 청년의 모습이 바로 우리의 모습과 너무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하나님과 함께 있지만 두려워하고 하나님과 함께 있지만 염려합니다. 이 청년이 이렇게 반응한 이유는, 이 청년이 엘리사와 있음에도 불구하고 두려워하게 된 이유는 단 한 가지입니다. 현실이 전부가 아니라 보이지 않는 영적 세계가 있음을 망각했기 때문입니다. 더욱 구체적으로 표현해 본다면 눈에 보이는 현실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가렸다는 겁니다. 이때 엘리사는 청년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면서 그 눈을 열어 주었습니다. 그리고 엘리사가 동일한 상황 가운데서도 두려워하지 않는 이유를 보여주었는데, 깨닫게 되었는데, 바로 불말과 불병거가 우리를 둘러싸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결국 엘리사와 청년의 차이는 하나였지요. 문제를 통해서 내 삶을 보느냐, 아니면 하나님을 통해서 내 삶을 보느냐. 바로 이 차이가 두 사람의 영적 그 반응의 차이를 엄청나게 만들어낸 것입니다. 우리는 상황이 바뀌면 살 수 있을 것이라 생각하고, 환경이 달라지면 좀 숨 쉴 수 있을 것이라 말하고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상황이 바뀌고 환경이 바뀌면 좀 그래도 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지만 그렇지만 오늘 이 청년은 달랐습니다. 이 청년은 상황도 환경도 문제도 달라진 것 하나 없는데 시선이 달라지니까, 그 영적 시선이 달라지니까 흔들림이 담대함으로 바뀌고 염려가 소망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삶에서 두려움이 나를 사로잡을 때, 불안함이 나를 묶어버릴 때, 조급함이 나를 아무것도 하지 못하게 할 때, 그때 해야 될 것이 있는 겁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 주옵소서. 하나님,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하나님의 역사를 깨닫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하는 그 영적 간구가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자신을 둘러쌌다라고 하는 소식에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그 이유는 엘리사는 지금 아람 군대가 왜 자신을 치러 왔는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엘리사는 아람 군대가 눈이 멀게 되고 사마리아 성으로 그들을 다 끌고 간 다음에 그들을 죽이거나 없애지 않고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충분히 주어서 다시 보냅니다. 그 이유는 분명하지요. 그들에게 이 나라가 하나님의 나라이며 하나님의 백성임을 명확하게 보여주기 위한 하나님의 사건임을 엘리사는 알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그렇다면 우리가 기억할 것은 결국 이 땅에 우리의 핵심의 문제는 바로 시선의 싸움, 영적 시선의 싸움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으로 무엇을 보고 어떻게 보는 것과 싸우는 것이며, 그 싸움에서 온전한 것을 보며 온전하게 보게 될 때, 온전한 영적 시선으로 볼 때 승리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 도전하기는 우리 모두 나의 눈으로 보고 반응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시선으로 보며 하나님의 시선을 통해 봄을 통한 영적 시선의 회복이 있고, 그를 통하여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 온전히 살아갈 수 있는 은혜가 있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도전합니다. 그래서 이 시간 주신 말씀을 기억하면서 이렇게 좀 기도하고 싶습니다. 하나님, 온전한 온전한 영적 시선을 허락하여 주셔서 보아야 할 것을 보고 그 본 것을 통하여 온전히 반응하고 온전히 반응함을 통하여 주께 나아가는 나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라고 함께 시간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함께 기도할까요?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셨던 놀라운 은혜를 봅니다. 하나님, 내 눈을 열어 주시옵소서. 나의 눈을 열어 주셔서 주를 보게 하시고 나의 눈을 열어 주셔서 주 앞에 온전히 반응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오늘 주신 말씀을 기억하며 하나님 간구하기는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 주옵소서. 우리의 영적 시선을 열어 주옵소서. 그를 통하여 하나님 온전하게 주의 뜻이 무엇이며 주의 일하심이 무엇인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고, 그를 통하여 하나님 앞에 온전히 반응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 사랑하는 믿음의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것은 눈을 열어 달라고 하는 간구가 있어야 됩니다. 오늘 기도하실 때 하나님, 우리의 영적 눈을 열어 주옵소서라고 간구하시기를 권면드립니다. 함께 선포하고 삶의 자리로 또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지요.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아멘. 승리하십시오. 함께 기도하지요.